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량선생입니다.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센스예요 여러분. 자, 오늘은 제가 영어 회화가 어떻게 해야 느는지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우리 같이 한번 봐볼까요? 자, 1번. 눈으로 백날 봐도 소용없다. 여러분, 영어 눈으로 백날 보셔도 소용없어요. 우리 영어에 receptive skills라고 하는 reading하고 listening이고요. productive skills라고 하는 writing하고 speaking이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은 학교에서 맨날 공부하실 때 이 receptive skills, reading하고 listening으로 보통 공부를 하시니까 눈으로만 백날, 백날 보는 거죠. 이렇게 눈으로만 백날 봐서는 전혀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 책 열심히 읽고 친구하고 얘기할 때 등장인물 다 생각나세요? 등장인물 이름 기억이 안 나요. 왜냐면 그걸로 얘기를 하지 않으니까. 책만 읽고 다시 기억을 해내려고 하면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 수학 공식 눈으로 백날 보면 수학 문제 풀리나요? 백날 봐도 수학 문제 안 풀립니다. 직접 수학 문제를 풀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눈으로 백날 봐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마처럼 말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목표를 확실히 하셔야 돼요. 우리 목표를 보통 할 때 시험 점수 90점, 시험 점수 100점, 토익 점수 뭐 900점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잡으시지 말고요. 시험 점수를 빨리 내셔야 되면 일단 시험 점수를 목표로 잡아놓고 그 외에 다른 목표도 실질적인 목표도 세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영어라는 거는 여러분이 그냥 시험 점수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영어를 회화 늘리고 영어를 말을 잘 하고 싶으셔가지고 영어를 공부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목표를 확실히 하셔야 돼요. 어떤 목표냐? 나는 어느 정도 수준으로 누구와 어떻게 얘기를 하고 싶다. 나는 어느 정도 수준의 listening이 들릴 때까지 공부를 하고 싶다. 나는 어느 정도의 reading 수준이 될 때까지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목표를 정확하게 되게 세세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냥 뭉뚱그려 가지고 나는 영어 잘하고 싶어. 나는 듣기 잘하고 싶어. 나는 읽기 잘하고 싶어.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세세하게 목표를 확실하게 본인의 현재 레벨을 파악을 하신 다음에 그 레벨에서 어느 정도 상위에 있는 목표를 정확하게 세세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런 목표가 없으면 영어 공부는 되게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되게 뭉뚱그려서 목표를 잡았을 경우에 내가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지 어느 정도 나아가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목표를 확실히 잡으시고 구체적으로 나는 이 정도 수준으로 누구와 이 정도 수준의 대화를 할 수 있는 speaking으로 되고 싶다라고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날마다 할 수 있는 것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찾기. 여러분, 언어 공부는요 마라톤이에요. 보통 많은 수업들이 이거 하나 배우면 한 달 만에 영어 마스터할 수 있어요. 이거 6개월 만에 마스터할 수 있어요. 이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언어를 6개 정도 배워보고 그 중에 이제 3개에서 4개 정도는 되게 유창하게 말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어를 평생 이렇게 공부를 해본 결과 언어는 절대 한 달 안에 마스터한다, 6개월 안에 마스터한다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꾸준히 날마다 하실 수 있는 두 가지에서 세 가지를 정해서 하셔야 돼요. 단 이거를 뭐 2시간 해야 된다, 3시간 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 아침에 일어나서 10분 말을 해본다. 뭐 아침에 일어나서 10분 영어를 듣는다. 아침에 일어나서 10분 영어로 뭔가를 읽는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 여러분이 꾸준히 할 수 있는 거, 하루 하고 말 거 말고 작심 3일 하고 말 거 말고요. 여러분들이 날마다 할 수 있는 거, 날마다 할 수 있는 거를 두 개에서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정하신 다음에 그 방법으로 제가 말씀드린 두 번째처럼 꾸준히 자신의 목표를 세세하고 정확하게 정하셔가지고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셔야 돼요. 자, 다음 볼게요. 자, 초중급 분들 영어를 그러면 회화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처음에 아무나 붙잡고 그냥 지나가는 외국인 붙잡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주변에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없으신 경우에는 영어를 구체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상대가 없어요. 그런 경우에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초중급의 경우에는 문장을 일단 따라 읽으시는 거예요. 본인이 스스로 문장을 만들기가 벅찬 레벨이에요. 초중급은 막 이렇게 유창하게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문장을 따라 읽으세요. 따라 읽으시는데 이걸 녹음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핸드폰 다 있잖아요. 녹음 기능 다 있어요. 그걸 켜놓고 녹음을 하세요. 문장을 따라 읽는 거. 본인이 버벅대도 몇 번이고 틀려도 그거를 다 녹음을 하시는 거예요. 될 때까지 녹음을 하신 다음에 그 녹음하시고 나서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하면 그 문장을 안 보고 녹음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문장 안에 들어있는 단어들 그리고 구문들이 자연스럽게 습득이 돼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진짜 좋아요. 제가 일본어 공부하고 중국어 공부할 때 이거 방법 되게 좋게 썼거든요. 저도 아예 기초부터 일본어, 중국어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처음에 문장, 이렇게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들을 따라 읽고 내가 익숙해지고 싶은 문법이 들어있는 문장들을 따라서 읽는 거를 녹음을 한 다음에 다시 들어보고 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반복을 열심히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수준이 됐을 때 저도 안 보고 녹음하는 연습을 했어요. 그러니까 구문도 되게 빨리 익혀주고 단어들도 억지로 막 외우지 않아도 되게 빨리 익숙해지더라고요. 그 똑같은 구문의 단어를 바꿔가지고 녹음을 계속 하셔도 좋고요. 하루에 뭐 한 개나 두 개 정도의 문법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여러 문장으로 반복되는 문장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초중급 얘기했죠? 다음은 중고급이에요. 중고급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약간 free talking이 되시는 경우잖아요. 그런데 이제 연습을 하고 싶어. 근데 상대가 없어. 그런 경우에는 주제를 하나 적어놓고 녹음을 하시면 좋아요. 자신이 free talking 하는 거를. 예를 들어서 global warming 이다. 그러면 그 global warming에 대한 걸 놓고 자신이 free talking으로 자기 의견이나 뭐 이런 걸 얘기를 해보는 거죠. 그런데 이게 그냥 free talking으로 하면 도움이 많이 안 되고 막힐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요. 주제 관련된 공부를 먼저 하세요. 리딩 짧은 거 있죠.
한 단락 같은 거를 읽고 global warming에 대해서 읽고 본인이 단어라든가 새로운 문법이라든가 그런 거를 그 reading 안에서 숙지를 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단어도 많이 나오니까 그런 단어를 숙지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녹음을 하는 거죠. 자기 생각에 대해서. 본인이 읽은 reading을 reading 안에 있는 단어를 사용해서 요점 정리를 본인의 입으로 해보고 그러고 나서 자기 의견도 뭐 global warming에 대한 자기의 생각, 자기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 이런 것들을 합쳐가지고 스토리를 하나 만들어서 녹음을 하는 거예요. 그 녹음을 하신 다음에 버벅대도 상관없고 자꾸 막 틀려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거를 쭉 녹음을 하시고 나서 들어보고 뭐가 문제인지 note taking을 하신 다음에 그걸 다시 한번 숙지를 하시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녹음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녹음을 하시면 어느 정도 수준이 딱 되는 단어들이랑 그 문단에 나온 구문들이 그대로 익혀지거든요. 이 방법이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중국어하고 일본어가 어느 정도 중급 이상으로 넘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일본어 같은 경우는 일단 한국어랑 많이 닮아 있어서 단어만 일단 많이 좀 외우면 어느 정도 중급 수준으로 빠르게 올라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빠르게 중급으로 맞춰놓고 그러고 나서 뉴스를 듣고 읽기가 아니고 뉴스를 듣고 그거를 제가 제 입으로 요약하고 제 의견을 붙여가지고 말하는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주제 관련 공부를 읽는 걸로 하셔도 되고요. 주제 관련 공부를 듣는 걸로 하셔도 돼요. 그러고 나서 녹음을 한 다음에 자기 생각과 요약본을 녹음을 한 다음에 다시 들어보고 반복해서 다시 녹음을 하고 익히는 거죠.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꼭 해보세요. 단어도 억지로 외우지 않아도 계속 반복해서 본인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고 그리고 그 단어가 문장 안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도 쉽게 익히실 수 있어요. 반복해서 하시는 겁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무료 웹사이트나 무료 앱 적극 활용하기. 제가요, 영어 공부할 때는 이런 무료 웹사이트 앱 같은 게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스마트폰도 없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요새 무료 웹사이트도 너무 많고 무료 앱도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제 비디오를 보시면서 유튜브로 영어 공부도 하시고 어떻게 하면 영어 회화가 느는지도 이렇게 배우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그 앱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YouGlish라고 아세요? YouGlish라고 구글에 치시면요, 사이트가 하나 뜨는데 이 사이트가 정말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이 영어 공부를 하다가 일단 이 영어가 대충 뭔지는 알겠는데 어떤 구문 안, 어떤 context 안에서 어떤 상황 안에서 이렇게 사용이 되는지, 그리고 앞뒤로 어떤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지, 그리고 발음도 알고 싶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앱인데요. 구글에서 YouGlish 치시면 바로 뜨거든요. 거기에 예를 들어서 accomplish, 뭐 달성하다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알고 싶어요. 공부를 하고 싶어요. 그럼 거기에 accomplish를 거기 서치 안에다가 치시면요, 그 accomplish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유튜브 비디오가 쫙 나와요.
쫙 나오고 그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부분만 딱 앞뒤로 이렇게 5초 5초 해가지고 그 문장까지 합쳐서 나온 다음에 그 비디오들이 일단 검색을 하면 쫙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나온 비디오를 딱 클릭을 하시면 이 accomplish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 딱 플레이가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을 누르시면요, 그 accomplish가 포함되어 있는 다른 비디오가 또 뜨거든요. 그래서 어떤 다른 상황에서 이 똑같은 accomplish라는 단어가 사용되는지 그리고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연음도 공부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앞뒤 단어 합쳐가지고 문장으로 이렇게 말을 해주니까. 그리고 그냥 성우들이 있는 I accomplished blah blah 이렇게 그냥 딱딱하게 자연스럽지 않게 읽는 게 아니고 일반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상황에서 accomplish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걸 배우는 거기 때문에 연음, 발음, 상황, 어떻게 사용되는지 구문 전부 다 공부하실 수 있는 되게 좋은 사이트예요. 자, 두 번째, Natural Reader라고 하는 건데요. 이것도 Natural Reader 구글에서 찾으시면 바로 뜨거든요. 이거는 여러분이 PDF 파일로 어떤 reading을 만드셔가지고 이 Natural Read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올리면요, 이거를 영어로 읽어줘요. 영어로 읽어주기 때문에 컴퓨터가 있는 거라서 살짝 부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문장 단위로 읽고 싶다. 그리고 어디를 갈 때 이거를 귀로 들으면서 이 구문을 내가 읽기로는 공부를 했는데 들으면서 그리고 내가 뭐 shadowing을 한다든지 아니면 듣고 나서 내가 summarizing을 한다든지 이런 걸 공부하고 싶을 때 Natural Reader라는 웹사이트 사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일단 텍스트를 읽어준다. 자, 그리고 Quizlet. Quizlet 많이들 아시죠? 이거 우리 플래시 카드 만드는 사이트인데요. 요새는 Quizlet에 이미 플래시 카드가 세트로 만들어져 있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토플이라든지 토익 단어라든지 아니면은 뭐 GRE라든지 아니면 중학 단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미 다 세트로 만들어져서 다른 사람들이 올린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당연히 만드실 수도 있어요. 자기 그 플래시 카드 세트를 만드셔가지고 원하는 단어, 그림, 발음 이런 것도 다 집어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좋은 앱이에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거, 여러분의 핸드폰! 여러분의 핸드폰으로 녹음을 매일 하세요. 녹음을 꼭 하셔야 돼요. 녹음을 하시고 본인이 들어보신 다음에 내가 어느 부분에서 버벅대는지, 어떤 문법을 계속 틀리는지, 어떤 발음이 다른 사람이 듣기에도 내가 듣기에도 약간 어색하게 들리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의 핸드폰으로 모든 거를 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비디오를 찍으셔도 좋아요. 그냥 녹음을 하셔도 좋지만 앞에 카메라 켜놓고 자기가 얘기하는 걸 비디오로 녹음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손 제스처 같은 것도 같이 하면서요. 보통 이제 영어를 할 때 제스처가 좀 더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연습을 하면서 같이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영어회화가 느는 방법 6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일단 너무 목표를 뭉뚱그려서 잡지 말으시고요. 일단 세세하고 정확한 목표를 잡으시고 본인이 날마다 하실 수 있는 작은 거 두세 가지를 정하신 다음에 절대 눈으로만 보시고 귀로 들으시기만 하시면 안 되고요. 꼭 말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든 말을 하셔야 돼요. 초중급 같은 경우는 문장을 보고 읽고 녹음을 하고 그거를 어느 정도 숙지한 다음에 또 녹음을 해보고, 중고급 같은 경우는 주제를 하나 놓고 어떤 정보나 지식을 얻은 다음에 자기 생각을 그리고 summary를 녹음하는 연습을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은 영어 회화가 어떻게 하면 늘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안녕!